오늘 본문의 내용은 마태복음 14장, 마가복음 6장, 그리고 요한복음 6장에 기록이 동일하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바다 위로 걸어오심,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예수님께서 바다 위로 걸어오셨다. 왜 바다 위로 걸어오셨을 것 같아요? 예수님만이 바다 위로 걸어오실 수 있으신 분입니다. 이 기록의 내용은 지난주에 제가 말씀을 드린 오병이어 기적을 행하신 직후에 일어난 사건입니다. 오병이어 기적을 일으키시고 예수님께서 무리들을 다 흩어지게 하셨는데, 예수님이 남자만 5,000명, 어린아이와 여자를 합하면 수만 명을 먹이시니까 군중들이 예수님을 왕으로 모시면 되겠다. 예수님을 세상의 임금으로 모시면 되겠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히 여기셔서 아픈 자, 고통당하는 자, 치료받아야 될 자, 병든 자를 하나도 외면하시지 않으시고 다 고쳐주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추종하고 따랐습니다. 문제는 이 군중들은 그렇다 할지라도, 무리들은 그렇다 할지라도 예수님의 제자들은 어때야 될까요? 예수님의 제자다움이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여기에 있어요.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제자들도 똑같이 군중들과 무리들과 휩싸이게 되는 거예요. 예수님 왕 하시면 참 좋겠다. 그런데 인간의 심리는 아주 이상합니다. 뭐가 이상하냐? 죄성이 있습니다. 죄성이. 이 죄는 욕심을 낳습니다. 욕심. 욕심을 잉태해서 욕심을 낳아요. 예수님이 중앙에 앉으면 내가 우측에 앉고 내가 좌측에 앉고, 예수님이 임금이 되시면 내가 한자리하고, 이게 인간입니다. 교회 와서 예수 믿고 신앙생활 하는 사람 중에도 내가 한자리 해야지, 내가 해야지.
예수님을 실망시키는 제자들과 똑같은 거예요. 왜 그렇게 되느냐? 인간의 욕심, 죄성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내용은 예수님은 왜 바다 위로 걸어오셨는가? 첫째, 예수님이 바다 위로 걸어오셨다고 했는데 왜 바다 위로 걸어오셨는가? 고난당하는 제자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바다 위로 걸어오신 이유는 지금 풍랑 만나서 고난당하는 제자들을 예수님이 치료하시고 구원하시고 싶으셨던 것입니다. 본문을 보겠습니다. 24절 다 함께 시작.
배가 이미 육지에서 수리나 떠나서 바람이 거스름으로 물결로 말미암아 고난을 당하더라.
예수님께서 오병이어 기적을 행하시고 잠시 쉬시러 가시는데 제자들은 배를 타고 갈릴리 바다를 건너갔습니다. 그런데 풍랑이 일어났어요. 요한복음은 이렇게 말합니다. 한번 보십시다. 요한복음 6장 16절에서 19절 시작.
저물매 제자들이 바다에 내려가서 배를 타고 바다를 건너 가버나움으로 가는데 이미 어두웠고 예수는 아직 그들에게 오시지 아니하셨더니 큰 바람이 불어 파도가 일어나더라. 제자들이 노를 저어 10여 리쯤 가다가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 배에 가까이 오심을 보고 두려워하거늘.
밤이 찾아오는 시점쯤에 제자들이 배에 승선해서 이동을 합니다. 바다가 잔잔할 때는 참 좋습니다. 그림과 같아요. 너무 아름답습니다. 그 바다에 바람이 일고 풍랑이 일고 태풍이 불면 어떻게 될까요? 뉴스 보자 하니까 며칠 전에도 포항 앞바다에서 밤 시간에 고기잡이 배가 출항했다가 배가 바람에 뒤집어져 가지고 아직까지 한 사람은 생존했어요. 생존했고 한 사람은 사망했고 네 사람은 아직까지 시신을 찾지도 못하고 찾고 있다는 것입니다. 바람은 무섭습니다. 바다는 무서운 거예요.
로마 사람들은 밤을 네 등분합니다. 네 등분. 1경, 2경, 3경, 4경. 이렇게. 저녁 6시가 1경입니다. 그 다음 9시가 2경에 해당이 돼요. 12시부터 3시까지가 3경이, 3시부터 아침 6시까지가 4경에 해당이 돼요. 오늘 본문은 이렇게 제4경에, 제4경이란 말은 이제 해가 서산해질 때 1경쯤에 저녁 6시쯤에 출항했다는 말이죠. 그러니까 4경에 이렇게 말하니까 3시부터 6시까지니까 약 10시간 동안에 배를 노젓게 된 거예요. 죽을 고생한 겁니다. 우리나라에 제 북단섬이 있습니다. 북단섬이 어딘지 아시지요? 백령도라고 하는 곳입니다. 백령도는 북한이 아주 가깝습니다. 백령도 가서 보면 바로 눈앞에 보입니다. 과거에는 인천에서 출항을 하면 자그마치 6시간, 8시간 해야 도달하는 곳인데 최근에는 쾌속정이 생겨가지고 빠르면 4시간, 3시간 도달하는 섬입니다. 제가 이 백령도를 한번 갔습니다. 집회를 위해 갔습니다. 집회를 마치고 돌아오는데 3시간에서 4시간 아니면 도달할 수 있는 이 거리가 쾌속정이 자그마치 6시간이 넘 걸려왔습니다. 왜 그럴까요? 파도가 일어나고 바람이 불기 때문에. 한번 상상해 보세요. 배가 출항했습니다. 바람이 처음에 일어납니다. 그러면 군중들의 소리가 동시에 함성이 배가 움직이는 데 따라서 터져 나옵니다. 아마 젊은이들은 그게 즐기고 있을런지도 몰라요. 그런데 그게 시간이 조금 더 길어져 보세요. 길면 승객이 몸이 이제 움직이기 시작해요. 휘둘리기 시작합니다. 이 몸이 휘둘리면 어떻게 되는지 압니까? 속이 뒤집어져요. 속이 뒤집어지면 어떻게 돼요? 속이 나온다는 말이에요.
그쯤 되면 그 배 안에는 아수라장이 됩니다. 함께 연합 집회 갔던 목사님들이, 야, 남 목사는 멀미도 안 하고. 여러분, 배를 타고 이동을 할 때 멀미 안 하는 방법이 하나가 있어요. 그게 뭔지 아세요? 멀미하는 방법이 또 있어요. 그게 뭔지 아세요? 배를 타고 갈 때 배가 파도에 휩쓸려서 올라갑니다. 올라가는데 나는 안 올라가려고 힘을 주고 의자를 붙잡고 앉아 있습니다. 그러면 내려가는 줄 알아. 그 사람은 100% 멀미할 사람이에요. 멀미 안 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지 아세요? 배가 파도를 타고 올라갑니다. 올라가면 내 몸도 올라가야지. 배에 맡기고 그렇게 있으면 멀미를 안 합니다. 제가 제일 앞자리에 앉았어요. 제일 앞자리에 파도가 밀려오는 거 보잖아요. 몰려오는데 파도가 밀려오면 내가 이렇게 올라가요. 파도가 지나가면 내가 이렇게 배가 내려갈 때 같이 내려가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내려간다는 말이 이해가 됩니까? 아니, 배가 가만히 있는데 어디 내려가요? 아니, 배를 타고 있는데 어디 올라간단 말이에요? 생각입니다. 생각. 파도가 오는구나. 그 파도를 내가 올라가는구나. 배가 올라가는구나. 받아들이면 되는 거예요. 그런 멀미 안 합니다. 그 파도가 오는데 올라가면 뭐 죽는 줄로 알고 막 내려가려고 막 용을 쓰고 힘쓰고 용 쓴다고 세상이 되는 게 아니에요. 신앙생활도 여러분 용 쓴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올라가게 하면 올라가면 돼요. 하나님이 내려가라 하면 내려가면 돼요. 믿습니까? 하나님이 내려가라고 하는데도 안 내려가, 안 내려가. 이러다가 이제 멀미를 하고 토해내고 이제 죽게 되는 연습을 하는 거예요. 요사이는 코로나 때문에 이동을 잘 안 하지만 과거에 이 우리 대구의 목사님 중에 일본을 다녀왔다고 막 목사님들 앞에 막 자랑을 하고 막 입에 막 침을 튀면서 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부산에서 여객선을 타면 저녁에 타면 아침이 되면 일본에 도착한대. 근데 그 배를 탔대. 올 때 파도를 만났는데 그 목사님 왈, 나 목사, 나 목사, 두 번 다시 나는 죽어도 배는 안 탄다.
죽음까지 갔다 왔다는 거예요. 단체 손님들이 막 한꺼번에 있는데 밀려갔다가 밀려왔다가 아우성했다가 그날 죽는 줄 알았대요. 아마 오늘 본문의 이 제자들이 그런 모습이었어요. 이 바다는 10시간 걸리는 거리가 아닙니다. 10시간 걸려서 가야 할 거리가 아니라니까. 사경을 다 소비해야 될 거리가 절대 아닙니다. 그런데 밤이 맞도록 죽을 고생을 한 거예요, 제자들이. 이렇게 배를 타고 당하는 고난은 지옥 고통이나 다를 바가 없다라는 말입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님께서는 바로 이 바람과 풍랑을 통해서 고난당하는 제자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기도하시던 자리에서 예수님이 지금 산에 오르셔서 기도하시고 계셨어요. 기도하던 자리에서 일어나서 바다 위로 얼마나 급하셨던지, 아이고 저렇게 뒀다가는 제자들이 배가 뒤집어져서 죽겠구나, 안 되겠구나, 막 이렇게 생각하셨는지 예수님이 바다 위로 걸어오신 거예요. 여러분 가정에도, 여러분의 건강에도, 여러분의 삶에도, 우리의 직장에도, 우리 교회에도 여러분 이런 위기를 만나면 예수님은 바다 위로라도 걸어오십니다. 왜? 고난당하는 자를 예수님께서 고난을 물리쳐 주시려고. 믿어집니까? 믿으십니까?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 예수님을 믿으세요. 그 예수님을. 제자들이 밤이 맞도록 사공 배를 저어보세요. 해결했습니까? 해결됐습니까? 한편으로 보면요, 이 제자들은 지금 사공, 배 타는데 전문가입니다. 노 젓는데 전문가예요. 평생을 노 젓는 대학을 나오고 노 젓는 대학을 전공하고, 그런데 이들이 죽게 됐단 말이에요. 지옥 밑바닥을 경험하듯이 했단 말이에요. 따라하십시다. 안심하라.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 말라. 개역 성경에는 내니, 번역 성경에는 나니. 나가 누굽니까? 내가 누굽니까? 예수님이십니다. 안심하거라.
오늘 이 말씀 듣는 동안에 이 예수님 말씀이 우리의 마음에, 우리의 현장에, 우리의 자녀들에게, 우리의 문제 앞에 들려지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안심해라. 나니 두려워 말라. 다 같이 시작. 예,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 말라. 부드러운 음성으로, 사랑의 음성으로, 만물을 복종시키는 권능의 음성으로 우리 예수님이 찾아오셔서 안심해라. 나니 두려워 말라. 32절 말씀에 보면 배에 함께 오르심에 바람이 어떻게? 바다 위로 걸어오신 예수님께서 배에 딱 오르시니까 바람이 그쳤다. 요한복음 6장 21절 시작.
이에 기뻐서 배로 영접하니 배는 곧 그들이 가려던 땅에 이르렀더라.
예, 예수님이 배에 오르시면 해결이 됩니다. 아니, 해결이 됐습니다. 예수님이 여러분의 가정의 배에, 노아의 배, 예? 방주, 그 예수님이 오르시면 된다 이 말이죠. 쉴러라는 학자는 고통이 인생이다. 고통이 인생이다. 시작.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고통이 없는 인간 없다. 문제 없는 인간 없다. 고통 없는 사람 없다. 이 말입니다. 고통이 인생이다. 인간에게는 고통이 있습니다. 엄마의 품 안에 울고 있던 아이는 다른 거 필요 없습니다. 엄마의 품 안에. 어제 영상을 적어봤는데 누가 보내준 영상인데 월드컵 때 박지성은 한 골을 탁 넣었어요. 보통 골을 넣으면 카메라 앞에 가서 세레모니를 합니다. 박지성은 어디로 뛰어갔어요? 예? 히딩크 품에 쫓아가자 안겼습니다. 그 품에 안기는 순간 그는 세계적인 선수가 된 거예요.
히딩크가 그 2002 월드컵 끝나고 유럽으로 진출할 수 있는 길을 열어서 세계적인 선수가 됐어요. 지금은 손흥민 선수죠. 그런데 또 한 사람 홍명보도 한 골 넣었잖아요. 한 골 넣고 기자들 카메라 앞으로 안 쫓아갔어요. 어디로 갔냐? 스텝이 있는 장소로 쫓아갔는데 두 사람이 팔을 벌리고 있어. 감독, 히딩크, 코치, 저 지금 베트남의 축구 감독이 돼 있는, 예? 박항서. 두 사람이 이렇게 벌리고 있어요. 어디 안겼을 것 같아? 홍명보는 박항서 코치 품에 안겼어요. 홍명보가 지금 뭐라고 하는지 압니까? 내 인생의 결정적인 잘못은 한 골을 넣고 달려가서 본인이 히딩크 품에 안기지 않은 것이 인생의 최고의 실수다. 여러분, 홍명보가 박지성보다 못할 줄 압니까? 그런데 그는 세계적인 선수로 되지 못했어요. 왜? 누구 품에 안기느냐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 홍명보는 달려가가지고 히딩크하고 박항서하고 코치하고 감독하고 팔을 안아주려고 벌리고 있는데 박항서 품에 안겼습니다. 그것으로 그는 세계적인 꿈이 무너지고 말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는 예수님의 품에 안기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 예수님은 왜 바다 위로 걸어서 제자들에게 오셨을까? 제자들이 바다 위로 걸어오시는 예수님을 보고 두려워하고 있을 때 두려움을 평안으로 바꾸어 주시려고. 할렐루야. 예수님께서 바다 위로 그렇게 급하게 걸어오신 이유는 두려워 떨고 죽음의 문턱에 있는 제자들에게 평안을 주시고 싶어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25절 26절 시작.
밤사경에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서 제자들에게 오시니 제자들이 그가 바다 위로 걸어오심을 보고 놀라 유령이라 하며 무서워하여 소리 지르거늘.
예, 제자들은 능숙한 배사공들이었지만은 10시간 가까이 노를 저으며 고통 중에 여러분 지칠 대로 지치고 이제는 끝난가 보다, 이제는 희망이 없나 보다, 더 이상 방법이 안 되네.
밤사경 아마 새벽 3시 지날 즈음에 예수님 찾아오셨습니다. 사람마다 두려움을 안고 살아갑니다. 과학의 문명이 아무리 발달해도 인간의 공포의 감정은 여러분 예나 지금이나 다를 바가 없습니다. 인생에게 여러 가지 두려움이 있습니다. 두려움이 없는 인생이 없어요. 인생에 두려움인데 두려움을 크게 네 가지로 나눌 수가 있어요. 그 두려움이 뭔지 아세요? 첫째는 가진 것을 빼앗길까 봐 두려워합니다. 인간의 두려움은 한마디로 가진 것, 지식 가진 것 빼앗길까 봐, 재산 가진 것 빼앗길까 봐. 두 번째, 감추어 있던 것이 드러날까 봐, 숨겨놨던 것이 드러날까 봐, 비밀이 드러날까 봐, 니하고 내하고만 캤는데 이게 드러날까 봐 겁이 나는 거예요. 두려운 거예요. 세 번째는 실패에 대한 두려움입니다. 내 앞길에 실패가 있을까? 어떻게 될까? 이게 두려운 거예요. 네 번째는 여러분 뭐가 두려운지 아세요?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에요. 네 번째는 사람에 대한 두려움. 옛날 이 원시 시대는 사람이 안 두려웠습니다. 뭐가 두려웠어요? 짐승이 두려웠어요. 원시 시대는 이 짐승이 두려웠는데 현대 문명이 발전하고 발전할수록 사람은 사람이 두려워요. 오늘 여러분에게 물어볼까요? 뭐가 겁납니까? 사람이 겁납니다. 겁나는 세상이에요. 마지막 하나 두려움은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에요. 인간은 죽음이 두렵습니다. 죽음이 두렵지 않으면 무엇이든지 가능해요. 데오도르 루즈벨트는 참된 자유란 빈곤으로부터 자유, 불안으로부터 자유, 공포로부터 자유를 포함하지 않으면 안 된다. 참된 자유란 빈곤에서 해방되는 것. 그래서 정치도 우리나라도 먹고 사는 게 문제다. 우리나라 1년 예산이 얼마인지 아세요? 550조입니다. 지금 빚이 얼마인지 아세요? 1년 예산이 550조예요.
국가 채무가 얼마인지 압니까? 420조예요. 내년이 되면 여러분 한 사람당 우리나라 빚이 1억이 돼요. 1억. 몇 년 전에 한 사람당 뒤집어 쓰고 있는 나라의 국가 빚이 뭐 300만 원이다, 1000만 원이다 이럴 때가 어제 같은데 지금은 한 사람당 1인당 국가 빚을 1억씩 짊어지고 있어요, 지금. 여러분, 그래서 무지한 백성은 먹을 것 준다, 돈 준다 이러면 그게 공짜인 줄 알아요. 그게 결국은 내가 망하고 내 자식이 앞으로 망할 징조예요. 나는 받아먹고 살면 끝날 것 같지요. 자식들이 다 갚아야 돼. 우리 후손들이 다 갚아야 돼. 심각합니다, 지금. 그래서 루즈벨트는 참 자유는 빈곤에서 자유, 두려워 떨고 있고 공포에서 자유가 참 자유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이런 자유가 어디서 올까요? 어떻게 올까요? 누구로부터 올까요? 예수님 만나면 된다. 예수님 모시면 된다. 예수님의 품에 안기면 된다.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370장 찬송에 보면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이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가 내 짐을 풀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따라하십시다. 나 주님만 따라가겠습니다. 나 주님만 따라가겠습니다. 이 고백이 오늘 이 자리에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 예수님은 왜 바다 위를 걸어 제자들에게 오셨느냐? 작은 믿음을 큰 믿음 되게 하시려고, 병든 믿음을 건강한 믿음 되게 하시려고 예수님이 바다 위로 걸어오셨다는 거예요. 28절에서 31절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28절에서 준비 안 돼요?
시작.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만일 주님이시거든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라 하소서 하니 오라 하시니 베드로가 배에서 내려 물 위로 걸어서 예수께로 가되 바람을 보고 무서워 빠져가는지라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즉시 손을 내밀어 그를 붙잡으시며 이르시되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하시고.
자, 보세요. 예수님께서 물에 다시 빠져들어가는 베드로에게 믿음이 어떤 자예요? 작은 자예요. 베드로는 감성이 아주 풍부했던 것 같습니다. 내가 예수님이다. 내가 너희 스승이다. 나다. 안심해라. 두려워 말라. 이렇게 예수님 말씀하시니까, 아니 당신이 예수님 같으면 나도 물 위로 걸어오게. 얼마나 성미가 급했으면. 그래서 예수님 말씀대로 바다 위로 걸어갔습니다. 걸어가다 보니까 예수님이 안 보이고 풍랑이 보이는 거예요. 풍랑을 보고 보는 순간에 두려워 떨었어요. 두려워 떠는 순간 바다에 빠져들어갔습니다. 빠져들어가는 그 베드로를 예수님께서 손을 내밀고 일으키셨어요. 잡아주셨어요. 그때 예수님께서 믿음이 작은 자예요. 작은 믿음도 있고 큰 믿음도 있어요. 병든 믿음도 있고 건강한 믿음도 있어요. 오늘 이 자리에 성도 여러분, 작은 믿음이 아니라 큰 믿음의 성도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병든 믿음이 아니라 건강한 믿음의 성도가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또 바다 위로 걸어오시는 예수님은 제자들을 구원하시려고 찾아오셨음을 믿고, 우리들 찾아오실 예수님은 바로 그와 같은 목적으로 찾아오심을 믿습니다. 그 예수님을 영접해드리는 우리 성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